이천이십이 년 일 차 변화산 새벽기도에 이렇게 참여하세요. 온오프라인으로 동시 진행되는 변화산 새벽기도회, 특별히 오프라인은 사전 신청 없이 진행되니까요. 이 성전에 여러분의 찬양과 기도 소리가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출석 체크도 잊지 마세요. 헌금은 나누어, 기도 제목은 자세히. 헌금은 한 번에 하지 마시고 매일 나누어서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온오프라인으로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 담임 목사님 이하 모든 교역자들이 구체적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매일 드리는 예배 중에 기도 나눔 시간이 있는데요. 하나님 안에서 자녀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지나는 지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세요. 나의 기도처를 나누세요. 여러분은 혹시 나만의 기도처가 있으신가요? 나만의 기도처가 있으시다면 사진을 찍어서 이벤트 페이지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없다면 이번 변화산 기간 나만의 기도 장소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변화산 묵상집은 기도 노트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묵상집에 매일매일 기도 제목을 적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며 기도해 보세요. 오늘 경험한 은혜와 결단을 채팅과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 이 받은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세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의 기도, 그저 외우기만 했던 기도가 진정한 나의 기도, 또 우리의 기도가 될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모두 변화산에서 만나요.